기도가 뚫어지면 첫째, 사도행전 이 장처럼 막 이렇게 막 술 취한 현상이 일어난다고. 그래서 막 그냥 기도하다가 이리 싫어지고 저리 싫어지고 술 취한 사람 이리 싫어지고 저리 싫어하듯이 그런 현상이 일어난. 두 번째 뭐랬죠? 여러분이 막 진동이 오기 시작하다가 진동이 팍 하다가 막 뒤로 혼자 그냥 기도하다가 혼자 날아가요. 세 번째는 희락의 영 때, 희락, 여러분이 제일 이게 하이라이트는 희락에서 여러분이 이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희락 속에서는 막 찬양함에 막 치유가 일어나고, 찬양함에 베니힌처럼 기적이 막 일어나고, 막 찬양할 때 막, 막 찬양할 때 막 암덩어리가 녹아나가고, 이게 이 그냥 막 이 우리는 이 옛날 그 전통적인 막 손대고서니 올라와 올라와 하고서니 막 불불불불, 이것은 에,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치유 사역이에요, 이건. 이게 여기서는 여러분이 지금 이게 얼마나 이게 높은 단계에 오야 이걸 받을 수 있는 것을 그냥 생이로 다니 막 여러분을 지금 내가 시키는 거예요, 사실은 지금 이게. 막 준비도 안 해갖고 왔지. 뭐 <laughs> 여기 지금 막, 막 기도하다가 막 혼자 넘어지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돼요, 지금. 그 사람들이 지금 이, 이 수업을 받을 수 있는 사실 기초가 된 분들이에요. 근데 이게 안 된 저기를 막 하려니까 여러분들이 힘들더라도 여기서 막 시키는 걸, 그리고 특히 이제 보혈 사역이 두 번밖에 안 남았어요. 이번 시간하고 마지막 시간하고. 이게 뚫어져야 돼요. 그래가지고 여러분을 지금 악한 영을 영성 쪽에서는 이, 이 서, 한국의 영성 쪽에서는 에, 이 악한 영을 에, 마귀가 나가는 방법이 어떻게 있습니까? 땀을 빼서 나가고, 하품함에 나가고, 그 다음에 토함에 나가고. 이 토함에 나가는 게 다 나와요. 엘리사가 어린아이 위에 가서 이렇게 몸을 자꾸 붙일 때, 죽은 애를 붙일 때 뭐냐면 impartation을 시켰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기침함에 나가더라, 살아나더라. 예. 그리고 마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 그가 경련을 일으키며 토함에서 소리치며 나가더라. 여러분들이 기도가 어느 정도 뚫리고 영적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을 붙잡고 있는 영, 가난의 영이든지 병마의 영이든지 이런 영들이 힘이 없어 이제. 전에는 여러분이 기도 안 하고 하나님 말씀을 안 들을 때는 얘들이 마음껏 여러분을 움직일 힘을 있고 성령님은 여기서 힘이 없는 거야. 근데 여러분이 이제 성령님한테 막, 막, 막 사이클을 마치고 막 이 은혜를 막 받으면 이 육이, 이 영들이 힘이 없으니까 이 성령님의 이 선포에